안녕하세요.
嗨嗨，你好，你好。
再见.
아, 再见은 그 아니 다음에 말해요.
짜이제는 감사합니다, 나나. 저희가 오늘 방학식을 했어요. 방학을 드디어 방학을 했답니다.
나봉.
제가 저희가 전학을 와서 좀 처음 방학인데 되게 설레네요. 방학 과제도 별로 없어요.
근데 많거든?
난 없거든. 자, 그래서 느낀 점 한번 발표해 봅시다. 말해 봅시다.
나?
네. 왜 나? 왜 나?
왜 나?
말 빨리 말해봐봐.
어, 저는 방에서 정말 기뻐요.
어, 저.
방학 때 뭐 하고 싶어, 신영, 소영아?
방학 때, 어, 나는 놀이동산 가고 싶고, 통닭고 가고 싶고, 물놀이장 가고 싶고, 거기다가, 어, 어, 그 뭐지, 뭐지, 뭐지.
응.
어, 동물원? 뭔가?
에버랜드?
에버랜드, 에버랜드 가고 싶고,
어.
아, 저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
동물원도 가고 싶고.
음, 신영이 뭐 하고 싶어?
나는 워터파크, 통도 아쿠아.
워터파크, 청도 아쿠아?
근데 나는 그 펜션 가고 싶어.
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 이제, 아무래도 방학은 시간이 많다 보니까 애들 만날 시간이 없었는데 애들을 만나가지고 같이 친구 집 가가지고.
아, 친구 집에 놀러 가고 싶어? 응.
지은이랑 인스 교환하기로 했어요, 방학 때.
아.
만나가지고. 제가 지은이 가든지, 지은이가 우리 집 와가지고 서로 서로 인스 교환하기로 했어요.
제발.
우리 이번 여름방학은 더 시원하게 보낼 거예요. 완전 시원하게.
진짜.
자, 어쨌든 오늘 여름방학식을 마치고 여러분도 시원하게 여름 보내시길 바랄게요.
즐겁게 보내요, 여러분들. 어허. 아.
안녕!
아야.